생수의 모든 것. 생수의 종류와 먹는 물과 죽는 물도 알아보자. 대한민국 최초의 생수 브랜드는 바로 풀무원 샘물입니다. 생수라는 개념조차 생소하던 시절에 이 제품은 국내 먹는 샘물 시장의 문을 처음 열었죠. 한정된 유통망에만 공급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랐었죠. 출시년도 천구백팔십육 년 목마른 그 어느 날 풀무원이 국내 최초의 병입 생수라는 타이틀을 가져갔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대부분 수돗물을 끓여 먹었지요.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농심에서 백두산을 올라가다 얻어걸린 바로 그 생수. 그래서 국내 최초의 상업용 생수로 출시했었죠. 그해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가 한라산을 올라가다 얻어걸린 생수. 그게 바로 우리가 아는 제주 삼다수입니다. 생수의 종류도 한번 알아볼까요? 롯데칠성 아이시스, 쿠팡 탐사수, 스파클 가성비 최강, 풀무원 샘물 믿고 마시는 물, 석수 배송빠름, 동원 샘물 가정용 인기, 평창수 해발 칠백 미터, 크리스탈 깔끔한 맛, 지리산수 청정수원지, 그리고 먹는 물과 죽음의 물을 구분하는 기준도 알아볼까? 깨끗해 보이는 외관이 아니라 화학적 미생물학적 안전성이 중요해. 먹는 물은 무색무취 무미 불쾌한 냄새나 맛이 없어야 하고 세균 수치가 백 씨에프 유 밀리 이하 대장균은 검출되지 않아야 해. 죽음의 물은 농약, 중금속 등 유입된 지역의 물과 대장균, 살모넬라, 아메바 등 감염이 있을 것 같은 오염된 물이야. 우선 뚜껑이 열려있거나 모르는 병에 담긴 물은 절대 먹지 말자. 성인 평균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 먹는 거 잊지 말고 쉬할 때 오줌이 노랗다면 물 좀 더 먹자.